이 인간은 상대적이다라는 기본 전제를 깔고 자, 나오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앵커링 효과라는 것인데, 자, 이것을 설명드리는데, 자, 제가 학창시절에 <clears throat> 초등학교 때죠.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가가지고 공부를 못했어요, 사실. 뭐 노는 것만 좋아하고 했던 그런 학생입니다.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가가지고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그 전에는 사실 공부를 못했어요. 중학교 때 너무 공부를 못해가지고 이제 맨날 야단 맞으니까, 그리고 엄마가 또 공부를 하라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비싼 학원까지 가요. 그 반포에 있었던 수학학원인데 반포까지 다녔습니다. 반포에 이제 학원가가 많으니까 거기까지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시험을 봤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이 수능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2등급에서 1등급 가는 게 어렵지, 그쵸? 그리고 1등급에서 만점 받는 게 어렵지, 뭐 7, 8등급이 3등급 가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 개념만 잘 거쳐진다면 충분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학교 때도 공부 조금 하니까 성적이 팍 올랐어요. 다음 시험에서 팍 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의기양양했죠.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성적표 나눠주지 않습니까? 의기양양했어요. 아, 칭찬받겠구나, 나 이제. 응? 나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 성적 올랐으니까 선생님이 뭐 해주겠다? 칭찬해주겠지. 그쵸? 근데 웬걸? 어때요? 엎드려 뻗치라는 겁니다. 아니, 나 성적 잘 나왔는데 엎드려 뻗치라는 거예요, 갑자기. 예? 왜 그런 걸까요? 제가 컨닝한 줄 알았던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선생님이 생각을 했을 땐 어쩌다? 너는 절대로 점수가 잘 나올 애가 아닌데 이렇게 단기간에 너 점수 이상한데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 선생님은 내가, 왜냐하면 기존에는 공부를 못했으니까 기존에 있었던 정보들을 갖고 현재 나의 성적을 거짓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물론 그런 오해는 풀렸지만 나중에. 자, 그래서 앵커링 효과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판단을 내릴 때, 가치 판단을 할 때 인간은 그 현상 그대로를 보지 못하고 기존에 나에게 제시된 기준, 기존에 나에게 제시된 정보들로 인해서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곡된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지금 딱 벌어진 현상, 지금 딱 있는 것만 바라보고 판단을 하지 못하고 뭐 한다? 나에게 기존에 제시된 정보들이라든지 기존에 나에게 입력된 기준들로 인해서 왜곡된 판단을 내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 앵커링 효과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1987년에 애리조나 대학교 두 교수가 실험을 했습니다. 이 부동산 중개인들한테 실험을 한 거예요. 누구? 부동산 중개인들. 이해되셨죠? 이 부동산 중개인들한테 집 하나를 보여줍니다. 집 하나를 보여줘요. 그리고 이 집에 대해서 알려주겠죠. 정보를 줍니다. 근데 단 한 개만 다르게 알려주는 거예요. 뭐? 이 호가만 다르게 알려주는 겁니다. 다른 정보는 다 똑같이 알려주고 이 호가만 다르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개의 집단으로 나눴겠죠. 부동산 중개인들을. 그래서 첫 번째 중개인 집단한테는 11만 9천 달러다. 호가가. 이 집의 호가가 어떻다? 11만 9천 달러다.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집단한테는 12만 9천 달러. 세 번째는 13만 9,900달러. 그 다음에 14만 9천 달러. 여기 9천 달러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렇게 네 개의 집단한테 호가를 다르게 알려준 거야. 그리고 다른 정보는 다 똑같이 알려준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에 물어봤어요. 이 집의 가치가 어때요? 부동산 중개인들, 전문가들 아니겠습니까? 그 전문가들한테 집의 가치에 대해서 평가를 해달라고 말했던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랬더니 첫 번째 집단은 11만 1,454달러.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집단은 12만 3,209달러. 세 번째, 네 번째. 어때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호가가 달라지니까 제시된 기준, 먼저 제시된 기준이 달라지니까 어때요? 판단이 달라지는 거예요. 판단이 달라지는 겁니다. 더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이 중개인들한테 물어봤어요. 호가를 그 판단을 하실 때 호가 생각하셨어요? 물어봤어요. 안 했다라는 거야. 81%가 나 호가 고려 안 했어요. 나는 전문적인 지식으로 한 거예요. 라고 말한 거야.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죠. 호가에 따라서 지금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자, 데니얼 카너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미국 심리학자이자 경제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앵커링 효과라는 것을 첫 번째로 실험을 통해서 입증을 한 사람이 바로 이 데니얼 카너먼입니다. 그래서 1974년 실험을 통해서 앵커링 효과를 최초로 입증했다. 그래서 어떤 실험을 했냐면 피실험자들한테, 대학생들인데 피실험자들한테 숫자 돌림판을 돌리게 한 겁니다. 숫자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있잖아요. 그거 돌리게 한 겁니다. 근데 이 돌림판을 조작을 해가지고 두 개의 숫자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10 아니면 뭐 65. 다시 뭐 10 아니면 65만 나오게끔 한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그럼 두 개의 집단으로 나뉘겠죠? 돌림판 했을 때 10이 나온 학생들이 있을 것이고 65가 나온 학생들이 있겠죠. 자, 그 사람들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겁니다. 두 개의 질문을 하는 거예요. 유엔에서의 아프리카 국가 비율은 10%보다 높은가 낮은가? 아니면 65%보다 낮은가 높은가? 그러니까 돌림판이 10이 나온 학생들한테는 아프리카 비율이 10%보다 높아 낮아 물어본 거고, 자, 65가 나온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한 거예요? 아프리카 비율이 65%보다 높아 낮아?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유엔에서 아프리카 국가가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그 다음 첫 번째 질문을 한 다음에 두 번째 질문으로 이거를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10%보다 높은가 혹은 낮은가라고 질문을 받은 사람들은 두 번째 대답에서 평균 25%. 이해되셨죠? 65%보다 높은가 혹은 낮은가라는 질문을 받은 사람들은 두 번째 대답에서 평균 45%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을 할 때 어떻다라는 거야? 기존 질문, 기존 수치, 기존에 제시된 어떤 정보에 의해서 나의 판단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명확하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 있는지 이해되셨나요? 기존에 제시된 정보에 의해서 현재 우리의 판단이 어떻게 된다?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앵커링 효과를 가장 명확하게 활용하는 예시는 바로 가격 할인입니다.